어?
애기 안 먹는데.
애기가 안 먹는데? 배부르대? 주아 뭐해?
엄마.
주아.
엄마.
응?
모두 멋지다.
뭐라고?
모두 멋지다.
모두 멋지다?
모두 멋지다, 엄마.
주아가 제일 멋져.
응.
누가 제일 멋져?
아빠가 제일 멋 아니야.
그러면?
주아가 멋 아니야.
주아가 멋져. 애기 배고파?
응.
뭐 줄 건데?
애기 뭐.
애기? 맘마? 아, 주아가 애기 턱받이도 해줬네. 애기 먹었어? 뭐해?
애기 다 안 먹는데.
다 안 먹는데?
이걸 안 먹고 이걸 다 먹고.
다 안 먹는데? 골고루 먹어야 되는데, 그치?
엄마, 주아, 애기 튀는.
애기 트름해야 돼? 애기 트름해줘.
주아가 튀는.
주아가 애기 트름 시켜줘.
지어 끝나가 갈 거야.
뭐라고? 아, 애기 이제 잔대? 눕혀주려고 왔어. 아이고.